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대구 음식 시민기자단에 발탁된 엄준엽이라고 합니다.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26살 학생이고요. 앞으로 이제 활동 기간 동안 대구에 있는 맛집을 탐방하면서 여러분들과 재밌는 추억 만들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블로그 규슐랭 가이드와 유튜브 대구 맛집 1분 엽규를 운영하고 있는 푸드 전문 쇼호스트 김규엽이라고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대구가 참 맛있습니다. 그 맛있는 맛 또 많은 분들께서 아실 수 있도록 열심히 또 맛깔나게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요번 대구 음식 시민기자단으로서 위촉된 이정진이라고 합니다. 작년에도 활동을 했었는데 올 한해도 이렇게 활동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쁩니다. 대구는 이제 내륙 지방이다 보니 그만의 이제 특색을 가진 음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관광 자원으로서 한 축을 담당할 수 있도록 기자단으로서 임무에 충실해 가지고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음식 시민기자단 2기로 활동하게 된 김유성입니다. 여행과 맛집 글을 쓰고 있으며 네이버에서 깜찍이부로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핫한 곳을 방문하기를 좋아하고요. 꽃사진 촬영하는 것을 즐겨하고 있습니다. 올해 2022년도에도 맛있는 대구를 트렌드 있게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대구음식 시민기자단 2기 김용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두 아이의 엄마고 회사원이고 맛집을 찾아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기자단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 대한 애정을 가진 비주얼 스토리텔러 도은서입니다. 제가 잘할 수 있는 장르로 대구 음식 시민기자단으로 활동할 수 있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MZ세대의 트렌디함으로 대구의 곳곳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신입으로 들어온 대구 음식 기자단 배현숙입니다. 북구 동천동에 살고 있으며 식객단으로 활동을 꽤 오래 했습니다. 작년에는 쉬었다가 원래 음식 기자단이 하고 싶어 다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레드초콜릿 닉네임 사용하고 있는 캠핑 맛집 블로거 손창우라고 합니다. 먹는 거 좋아하고요. 사진 찍는 거 참 좋아하는데 대구 음식 시민 기자단 2기로 활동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올 한 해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윤은정입니다. 이번에 대구음식시민기자단에 같이 활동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최선을 다할 것이며 앞으로 대구 음식에 대해서 널리 널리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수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대구의 음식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대구의 맛있는 음식 이야기를 감칠맛나게 맛있게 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음식 시민기자단 2기 승현입니다. 여러분들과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맛있는 대구 음식 이야기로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구음식 시민기자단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시민기자단 2기에 선발된 이유경입니다. 저는 식품영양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으로서 식품 관련해 관심이 많았는데 기자단이라는 좋은 기회로 저의 관심사를 넓게 표출할 수 있게 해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저의 근면 성실함이라는 장점을 살려 많은 분들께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한설 작가님. 지금까지 대구 음식 시민기자로서 새로운 대구 음식 발굴 및 최고 전도사가 되겠다는 소감과 포부를 말씀하셨는데요. 혹시 본명이 어떻게 되시나요?
역마살입니다.
좋아하는 고기 부위는 어떻게 되나요?
역마살입니다.
고맙습니다. 이한설 작가님. 이상 대구 음식 시민기자 이한설 작가와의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맛소클장이라는 필명으로 네이버 블로거로 활동하고 있는 이혁중이라고 합니다. 싸이월드 블로거 때부터 시작해서 네이버 블로거로 현재 17년째 활동하고 있고요. 처음에 블로그 시작은 이제 대구에 맛집이 없다는 말이 싫어서 제가 블로그 활동을 시작했거든요. 지금은 대구 여행 오시는 분들이 저한테 맛집을 묻는다거나 여행 코스를 묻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래서 참 대구 블로거로서 뿌듯함을 느끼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대구 음식 기자단 활동하면서 대구의 음식, 대구 신미, 대구의 맛집들을 더 널리 알리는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음식 시민기자단 2기로 활동하게 된 전규희라고 합니다. 저는 대구 테크노폴리스에서 두 아이를 키우고 있고요. 아이와 함께하는 여행에 관하여 블로그나 인스타에 기록을 남기고 있답니다. 여행이라고 하면 그 지역의 맛있는 음식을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대구 음식 시민기자단 활동을 통해 우리 지역의 음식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하게 알아보고 많은 사람과 소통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맛있는 거 좋아하는 황나연이라고 합니다. 모두 반갑고요. 2기 활동 맛있는 대구 이야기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혜경입니다. 마스크 벗고 그래 이 얘기 드릴게요. 예, 요즘 벚꽃도 이렇게 피고 참 좋은 봄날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고 올 한 해도 좋은 시간 많이 가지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야생화 사진 주로 찍으며 시간 보냅니다. 얼레지도 또 제비꽃도 산자고꽃도 요즘 많이 핍니다. 올 한 해 좋은 시간 많이 가지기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